온열 질환이 의심될 때는 먼저 목숨이 위험한 긴급사태라는 것을 인식합니다. 의식이 없는 경우 서둘러 일일구 구급대를 요청하고 구급대 도착 직전까지 몸을 차게 식혀야 합니다. 현장에서 기본 응급조치법을 알려드립니다. 시원한 장소로 이동하여 옷을 벗기고 가능한 빨리 몸을 차게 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얼음 주머니가 있을 경우 목, 겨드랑이 등에 대어 열을 식혀줍니다. 응답이 명료하고 의식이 뚜렷할 때에만 물 또는 카페인이 없는 이온 음료를 먹입니다. 의식이 없는 경우 물이 기도로 흘러들어가 질식사할 수 있으므로 절대 물을 먹여서는 안 됩니다.